예, 지금 333 챌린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333 챌린지는 온라인 지식사업 마스터 카페, 즉 청솔정의 카페입니다. 지금 한 769명이 있는, 씨앗 5단계로 올라왔네요. 지금 한 달 전에 씨앗 1단계에서, 왜냐하면 과거에 오래된 이것도 개설은 2006년도에 개설된 건데, 그동안은 쭉 방치해 왔다가 한 달 반 전쯤부터 이제 새로 이제 약간 이 게시글 개편하고 옛날에 쓴 것들 밑으로 다 안 보이게 내리고 비활성이잖아요. 비활성 생명사랑방, 비활성 자유게시판 쭉 이제 내리고 활성화된 이 부분을 만들어서 뭐 특강 후기도 쓰도록 하고, 여러분은 이제 이 우수 회원이 돼서 이 밑으로 또 이제 청솔 챌린지 진행방, 우수 회원 블로그 진단, 오늘 블로그 진단한 그런 사례라든가 이런 거는 또 블로그 진단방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AI 활용 꿀팁 자료, 여기에 이제 교환 자료, 녹화 자료 다 여기 들어갑니다. AI 활용 꿀팁 자료. 요 우수 회원 볼 수 있어요. 일반 회원은 못 보는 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청솔 챌린지 방, 여기에 챌린지 진행하는 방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했습니다. 이미 5, 6개월 쭉 꾸준히 해와가 우리 여기 이제 결과 발표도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매일 1포씩 해주신 우리 구초이스님이 이번 강의를 무료로 듣게 되는 그런 영광을 <laughs> 얻었어요. 블로그가 장족에 한 달 보름 만에 100명도 안 되던 이웃이 3,000명이 넘었고, 블로그 지수도 뭐 과거에 뭐 일반 중체 1, 요즘은 중체 3, 4까지 올라가는, 물론 이제 3, 4 갔다가 또 뭐 1호도 내려오고, 그거는 이 글 노출에 따라서 아까 이제 노출이 안 된 것도 있었잖아요. 참 과거에 누락된 것도 살려놓은 것도 있고, 또는 아까 점수가 90점대에서 60점대도 있고, 그러나 1, 2를 할 필요는 없이 꾸준히 매일 1%씩 해서 꾸준히 하면은 이제 이웃 수가 한 5,000명까지 되면은 이제 준체 4, 5 정도 되면은 이제 협찬이 막 들어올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과거에 발표한 거고, 전에, 우리 이제 전에 했던 거고, 밑에 이제 전에 계속 이제 했잖아요. 여기 매일 거의 뭐 매일이다시피 올려놨잖아요. 요번에 이제 제7기 여러분이 하실 분은 지금부터 이제 요 땅입니다. 그래서 목적은 이 하는 이유는 여러분께 이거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원래 챌린지 하면 뭐 3만 원이라도 받아가 <laughs> 시작해가 나중에 이걸 완성하면 돈을 내주고 이런데 그게 아니고, 저의 챌린지는 혜택을 주기 위한 챌린지. 즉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은 이 다음 8기 반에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조금 부족하는 거는 한 사람은 1만 원만 내고 들을 수 있고, 지난달에 무료로 듣는 분 한 분, 그 다음에 1만 원 내고 듣는 분 두 분이 당첨이 됐거든요. 자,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월수금, 오늘 이제 금요일 날 끝났잖아요. 뭐 이번 주말까지 이제 해서 다음 주 정식은 월요일부터 합니다. 그러나 지금 올리는 거는 오늘부터 해도 올려도 관계없습니다. 예비로 이제 오늘하고 주말은 예비적으로 여러분 알아서 이제 이 방에 올립니다. 이 333 챌린지 있네. 진행방 이 방에 올리는 겁니다. 이 방에 올리려면 여러분이 우수 회원이 돼야 돼요. 그러면 아직 여기 카페에 가입하지 않는 분은 여기 가입 인사 자동 등업에 여러분 7기 누구누구 아무개입니다 하면은, 아니면은 그냥 닉네임만 이래 들어오면 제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수 회원, 일반 뭐 후기, 특강 후기를 쓴다든가 이런 사람은 우수 회원이 아니고 정회원 방에만 요 위에 글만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수 회원 되시는 분은 여기서 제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우수 회원 블로그 진단, 꿀팁 자료, 동영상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혜택을 드리고, 요 챌린지는 이 다음에 혜택을 주기 위한 333이 뭐가 333이냐? 3일간 챌린지를 진행한다. 우선 3. 세 가지 목표를 적고 소리내어 읽으며 카페에 올린다. 본인의 그 밑에 사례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리고 요일 상관없이 일주일, 요 이제 월수금만 했는데 꼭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한 포씩 올리라는 게 아니고 일주일 안에 세 포를 올리면 됩니다. 사실은 매일 1포씩 올리려다가 그건 너무 이제 부담을 줄 것 같아서 제가 챌린지 할 때는 매일 1포씩 올렸고요. 그때는 돈을 3만 원 내고 했습니다. 거기다가 목표도 세 가지 목표가 아니고 10가지 목표를 매일 적어가 그걸 매일 제출하는, 그런 그걸 한 달간 30일간 했거든요. 그래가 그걸 이제 333 챌린지를 하는데, 거기에 그 책자도 하나 있어요. 책이 그게 그거는 뭐 지금 잠깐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이 챌린지의 원조 그 참고한 책 10가지 어떤 그게 이제 그 중에도 앞에 이제 세 가지를 뽑아가 만든 건데, 아무튼 간에 블로그 이렇게 333, 그 3일간 세 가지 목표, 그 다음에 일주일에 3포씩, 얘가 333으로 정했고요. 제가 챌린지 이름을 글쓰기 목표 적기 하는 거는 요건 하나의 사례로, 뭐 월요일은 뭐 주제 컨셉을 아까 제가 숙제 내드렸잖아요. 주제 컨셉을 적는 거, 칸 메꾸는 거, 그것도 이제 여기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상을 기록하기, 아니면 뭐 독서를 한다면 독서 후기 작성, 수요일은 학습 내용 정리를 한다든가 주간 회고록 작성, 관심 주제 분석글. 이걸 하는 이유는 이렇게 습관화함으로써 여러분의 실제 수익화를 도와주기 위한 겁니다. 아무리 강의 열심히 듣고 해도 내가 행하지 않으면은 또 세월만 흘러가요. 또 들을 때는 뭐 좀 알 것 같았는데 지나가면 또 다 잊어버려. 그래서 실제 이렇게 몸소 실천을 해봄으로써 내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례를 연습을 시켰고, 그다음에 또 과거에 여러분 우수회원이 되면은 과거에 다른 분 했던 것도 한번 쭉 이래 읽어보시고 이 게시판에 과거에 다 저장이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과는 이 챌린지는 혜택을 주는 챌린지다. 90% 이상일 때 다음 청솔전 강좌, 이제 8기가 되겠죠. 다음에는 아마 8기가 네이버 쇼핑몰이 앞으로 이제 7월 1일에 정식으로 하고 쿠팡 파트너스처럼 쉐어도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지금 발표됐잖아요. 지금 베타 제가 신청해가 하고 있는데, 어떻든 간에 앞으로 네이버에서도 네이버 안에서 이 상품을 이 쇼핑몰을 강화할 겁니다. 지금은 검색 사이트가 네이버로 알려졌지만은 앞으로는 이제 비즈니스 그러한 플랫폼으로 발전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발표한 게 그겁니다. 바로. 그래서 그거를 강의 한번 할까? 지금 몇 가지 이제 지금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니면 전자책 과정을 할까? 뭐 몇 가지를 하고 있는데, 어떻든 간에 혹시 이제 공동으로 다른 전자책에 뭐 백권 작가하고 공동으로 한다든가 이러면은 이제 강좌 단가도 높아지고 또 그분 하는 몫이 있지만은 제가 그냥 하는 거는 15만 원 책정되면은 여러분이 이제 3만 원만 내마 이 챌린지 수행을 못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지난번에 5, 6기에서 3만 원만 내고 이 지금 7기 강의를 듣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90% 이상이면은 이제 무료로 <laughs> 공짜로 그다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80% 이상일 때 1만 원만 내고, 70% 이상일 때 2만 원 내고, 말은 뭐 그냥 이게 뭐 형식적으로 했습니다만은 열심히 따라 하시면 여러분 블로그 발전되고 여러분이 수익화를 가져가는 거지. <laughs> 저는 이제 도움을 주는 입장이죠. 그렇게 진행하는 것이 333 챌린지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 잡아본 이런 건 오늘 강의에 나온 거, 그 교안도 여기 올려놓겠습니다. 오늘 교안 올리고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 편집을 할지 제 강의하는 아까 그걸 보고 나서 어떻게 할지는 아직 오늘 밤에 또 내일 글도 써야 되고 하는데 여기 올립니다. 교안하고 뭐 동영상 같은 거는 AI 활용 꿀팁 이 방에 과거에 거 여기 올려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걸 오히려 자세하게 들으시려면은 좀 전에 숙제도 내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이버 기본 세팅. 그거는 과거에 어디 찾아보면 있어요. 요 어디 여기 있네. 네이버 블로그 기본 세팅 방법 강의 교안 및 녹화본. 여기에 오늘 아까 저 맛배기로 아까 보여줬던 거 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상세하게 자세히 나오겠죠. 요 녹화본은. 요걸 그리고 읽기도 좀 많이 읽었네요. 다른 거는 뭐 한두 명 읽는 것도 있고, 아니 제일 많이 읽었네요. 12명. 요 부분 1737 번호.
이 부분에 여기에 교환하고 요인에 바로 실습 과제도 있네요. 여러분 이제 그 인사글 남기시면 우수회원이 되면 이거 볼 수 있습니다. 실습 과제 1, 2 아까 제 이걸 참고해서 요 교환, 아까 강의 교환 거기고, 그다음 녹화본 그때 2024년 12월에 했네요. 이거는 1시간 이상 될 겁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이거. 자, 그래서 여러분 요런 거 한번 읽어봐. 어떤 분 참 한번 읽어봐. 뭐 고맙습니다 라든가 밑에 유튜브 그 댓글 하나 <laughs> 남겨줘. 왜냐하면 이거 회원만 볼 수 있는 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 밑에 이런 거 다 참고하고 여러분 뭐 5기 1주차 녹화본, 청솔 아카데미 1주차 교환 이런 게 이제 블로그 세팅 자세하게 했는 겁니다. 오늘은 역으로 거꾸로 여러분 진단하고 이거를 해가 내 블로그가 지수가 적을 때 올리는 방법, 또 누락됐을 때 그것을 반영하는 방법, 이것부터 시작해야 이제 거꾸로 진행한 이 실전 위주의 강의를 하다 보니까 자세하게 못했는데 어차피 과거에 여러분이 1시간 이상을 했는 이 녹화본이 있으니까 이걸 참조하면은 이제 처음 아직 블로그도 없는 분, 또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 이런 분은 이게 유익하겠습니다. 꼭 참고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챌린지 하는 방법까지 마치고 녹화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불금날 잘 보내시고 힐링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이제 녹화 부분은 이제 오늘 못 듣는 분을 위해서 일부러 녹화를 했습니다. 중지.